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사랑하는 작사 엠씨 가수 김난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집에서 어, 북성로, 대구 북성로 예, 돼지 불고기를 제가 만들고 있는 중인데요. 이 아이템과 맛있는 또 매뉴얼을 또 우리 또 사랑하는 유치님들과 고객님들께 한번 보시라고 예 하고, 저는 전문가는 아닙니다. 어, 일단요 밑간이 중요하고요. 자, 일단 밑간은요 배즙이 있어요. 배즙. 배즙 옷에 마트 가면 팔거든요. 예, 배즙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미림, 소주, 콜라, 진간장, 국간장, 까나리 액젓, 멸치 액젓, 계란 한 개. 제가 일 킬로그램 기준으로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드시는 거는 양념을 제가 말씀드리면은 어, 양념은 본인들이 알아서 해야 되는 거지 저는 전문가가 아니지 않습니까? 맞죠? 저는 셰프가 아닙니다. 제가 이제 만들고 싶어서 만들어 보는 건데요. 그래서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거를 넣고 마지막에 저는 죽염을 좀 넣습니다. 죽염. 그리고 처음에 절여갖고 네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요 모습입니다. 이렇게 하면요, 네 시간 지나가고 여기 이제 지금 제가 예, 인덕션에 구우면은 물이 생기잖아요. 그럼 이 차례로 옮겨요. 보이시죠? 자, 요 밑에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약간 미림이 들어가면은 미림과 물엿이 들어가고 저는 꿀도 좀 넣었는데요. 여기 약간 이렇게 탄맛도 납니다. 이렇게 숯불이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맛을 내는 거고요. 이제 중요한 거는 그 조금 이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그 양파와 양파 반쪽, 그리고 대파 뿌리채로 있는 거 흰파 흰 부분 파란 부분 쪽으로 해서 한쪽 해서 갈았어요. 갈아가지고 넣고요. 생강채도 조금 넣고 마늘도 좀 넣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간은요, 어, 매콤하게 드시는 분들은 매콤하게 드시는 분들은 또 매콤하게 또 이렇게 드시는 분들은 어, 청양고추를 완전 갈아서 분도 계시겠지만 집에서 먹을 때는 요거 마지막 위에다 고명식으로 다져가지고 위에 뿌려놓고 부추하고 같이 드셔도 맛있거든요. 지금, 지금 아주 맛있는 지금 돼지갈비가 지금 완성, 지금 거짓말 아니고 완성 지금 어, 한 오 퍼센트 전입니다. 구십오 퍼센트 됐고요. 지금 옆에 있으면 저는 이제 어, 청양고추를 갈아갖고 중간에 넣었기 때문에 매콤한 냄새가 나면서 맛있는 냄새가 향을 지금 돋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요게 지금 요 까만 부분은 절대로 요 고기 안 붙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안 붙죠. 요 부분을 살짝 살짝 끓지 말고 예, 찌개 가지고 이렇게 저어가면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럼 색상이 바뀌죠. 이렇게 맞죠? 자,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오 퍼센트 후에는 고기가 완성됐습니다. 저는 고명으로 위에다가 부추를 얹을 거예요. 부추. 예, 부추를 깔고 올고, 올리고 하는 것도 이뻐요. 근데 이제 뭐 그거는 식성에 따라 다 틀리니까 애들도 부추는 먹잖아요. 그죠? 네, 이래서 오늘 또 맛있는 걸 또 우리 사랑하는 동생 집에 가지고 갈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 사람 같이 먹어봐야 아니까. 지금 제가 창업 준비하는 단계고요. 어, 이것저것 지금 많은 지금 음식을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평상시에 제가 요리를 너무너무 좋아하는 사람이고 해서 이렇게 하고 있고, 한쪽에는 지금 인덕션에다가 지금 제가 요 미니 인덕션입니다. 집이 좋아서 미니 인덕션이고요. 한쪽에는 지금 제가 콩나물을 지금 삶고 있습니다. 이따 또 콩나물 장아찌를 지금 제가 만들 거예요. 콩나물 장아찌 여러분 생소하죠? 콩나물 장아찌도 제가 조금 이따가 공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중요한 거는 레시피대로 한다고 해서 다 맛있는 건 아니고요. 어, 유튜브, 유튜브나 네이버 보시면은 정말 맛있게 이렇게 올리시, 어, 재료와 어, 양념을 올리신 셰프들이 정말 많이 계세요. 물론 똑같이 해도 맛있겠지만 저는 저 나름대로의 이렇게, 어, 생각과 아이템으로 했습니다. 했는데, 자, 색상이 틀리죠? 자, 보이시죠? 요거는 앞다리살입니다. 앞다리. 앞다리살 일 킬로그램입니다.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양이고요. 앞다리살을 식사와 같이 하면은 오 명은 충분히 드실 수 있고요. 또 이렇게 북성로 돼지갈비는 원래 우동하고 먹는다 하는데 저는 우동은 안 좋아하니까 밥하고 식사를 할 때 상추 아시죠? 상추 깻잎을 옆에 놔두고 된장하고 곁들여서 같이 드시면은 더욱더 안 맛있을까 이렇게 생각하고요. 일단 저는 제가 태어나서 이 다른 음식은 다 해봤지만 북성로 돼지갈비는, 돼지고기, 불고기는 처음으로 도전해봤습니다. 저 혼자 연구를 하고요. 돼지 두루치기, 뭐 돼지볶음, 수육은 해봤는데 이렇게 실질적으로 하기는, 요게 이제 왜 눌어붙냐 하면은 당분, 물엿, 미림, 꿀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죠. 그죠? 요거는 또 금방 집니다. 예. 그래서 이제 다 됐어요. 다 됐고요. 자, 다 된 거는 또 제가 이렇게 들고 옮깁니다. 이렇게. 자, 다 되는 거는요. 자, 이렇게 옮기고요. 여기다 올려놓고, 올려놓고, 자, 다시 또 와서 여기 이제 인덕션 보이시죠? 인덕션 시간 타임 다 되고요. 이 편해요. 자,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예, 얘를 가만 놔두면 돼요. 한 십 분만 놔두면요, 얘가, 예, 국물이 많이 생겨요. 그럼 또 이렇게 디벼주고 갖고 디벼주고 하고 많이 손댈 필요도 없습니다. 한 세 번 정도만 왔다 갔다 왔다 끝입니다. 그 다음에 체에다 걸려야 되죠. 체에다가 물기를 빼고 다시 후라이팬에다가 굽습니다. 그때는 양념이 완전 스며들 때까지 계속 구워야 됩니다. 자, 다음 또 이동을 했어요. 자, 보이시나요? 지금 너무너무 맛있는 지금 불고기가 완성됐습니다.
제가 깜빡 잊어버리고 상추를 안 사가지고요. 상추를 지금 예, 우리 사랑하는 서방님께서 자전거를 타고 사러 가셨습니다. <laughs> 상추 사오면은 오늘 저녁에는 또 맛있게 먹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거는 절대 안 묻습니다. 탔는 거는 당분은. 여기 이렇게 집게 가지고 할 때 여기 요령이거든요. 우로 살랑살랑살랑 이러면요 안 묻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요 상태에서 자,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면은 안 보입니다. 안 묻어요. 꺼벙 자체가 안 묻습니다. 색상은 갈색으로 변했고요. 자, 일단 한 개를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잡내도 없고요. 너무 깔끔하게 내가 일 차로 했는데 너무 성공적으로 해서 끝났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음, 밥하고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하여튼 역시 김난이는 요리를 잘하는 것 같아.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들도 맛있게 한번 요리해서 드셔보세요. 자, 재료 공개합니다. 미림, 소주, 콜라, 죽염소금, 참기름, 설탕, 물엿, 꿀, 후추, 진간장, 국간장, 배즙, 콜라, 계란 한 개, 양파 반쪽, 대파 한 뿌리, 마늘 간 거, 양파 간 거 같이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고명은 부추를 올립니다. 여러분 네 시간 숙성시켜 갖고 한번 볶아 보세요. 국물은 첫 국물은 버리시고요. 두 번째 국물은 버리시지 말고 그대로 불을 약하게 하시면서 볶으시면은 볶는다기보다는 굽는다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요 갈색으로 바뀌면서 이렇게 양념이 숙성이 다 돼요. 돼지불고기 안 어렵습니다. 여러분 한번 드셔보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맛있게 드세요.